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12월 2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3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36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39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이 아침에는 제가 기도력 대신 로마서 8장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음이나 기쁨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는 하나님의 확실한 사랑의 말씀을 가지고 이 아침 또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공간과 또 시간을 열어가는 지금 아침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시다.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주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이 아침을 열면서 우리 세상의 지도자들이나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학교의 어린아이들의 선생님들, 우리가 나라와 민족과 방언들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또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아이들, 가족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몸과 마음이 상하고 아플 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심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만 치유해 주신 것이 아니라 또 이 땅에 자라나는 모든 것들, 과일과 채소들이 또 땅이 치유를 받아 우리가 맛있는 또 사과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또 하루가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고 하신 주기도문으로 힘을 얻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오늘 하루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인도하시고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지혜를 주셔서 오늘 하루도 보살핌 아래 주님의 뒤를 따르는 저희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특별히 이 안식일 전 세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예, 해가 지지 않는 그런 이 지구의 그 공전과 자전이 이루어지는 그 이 세상의 오묘하고 신비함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